물품대금 청구에서 재산조회 방법은 무엇인가요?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 승소 판결이나 집행 권한을 확보했으나 채무자의 재산이 파악되지 않을 경우 법원의 재산조회 신청을 통해 부동산, 차량, 예금, 보험, 급여 등 재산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산조회는 판결 확정 후 집행문 부여를 받은 상태에서 가능하며 신청 시 채무자의 인적사항과 조회할 기관을 특정해야 합니다. 법원은 금융기관, 부동산 등기소, 차량등록사업소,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공단, 세무서 등 공공기관에 직접 조회를 의뢰하며 이를 통해 확보한 정보는 압류 추심 경매 절차에 활용됩니다. 실무에서는 재산조회 전 채무자의 거주지, 사업장, 사용계좌 등을 미리 파악해 효율적으로 기관을 지정하는 것이 중요하며 재산명시명령이나 제3자 정보제공명령과 병행하면 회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만 재산조회에도 비용이 발생하고 채무자가 명의 이전을 이미 완료했다면 실질적 회수 효과는 제한될 수 있으므로 신속한 신청이 필요합니다.